확실히 다르죠. 김지원이니까. 어, 이 영화는 김지원의, 김지원을 위한, 김지원에 의한 영화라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김지원 씨가 매력 어필을 정말 제대로 하셨습니다. 어, 아까 같이 영화 보기 전에 되게 떨더라고요. 자기 모습을 처음 대형 스크린으로 보는 게 되게 힘들겠죠. 근데 아 정말 첫 시작하자마자 나오는 그 김지원 씨의 포스에 저도 처음 보는 거라 현장에서만 보다가 울다 웃다 했습니다. 마지막까지도 울다 나왔는데 그만큼 김지원 씨의 존재감은 압도적이었고 일, 이 탄의 그 어떤 여배우와 비교했을 때 좀 견주기 힘들 정도로 어, 비교가 안 될 정도로 가장 좀 압도적인 포스가 어, 저희 삼 탄에서 보이지 않았나 싶고요. 또 소화하기 굉장히 힘든 캐릭터였는데 너무 잘해줬어요. 그 과거의 아픔을 딛고 기억을 잃은 괴력의 여인. 이게 말이 쉽지 이게 누가 어떻게 표현하기 쉽겠습니까? 근데 첫 리딩 때부터 어, 뭐 연습을 얼마나 했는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깜짝 놀랐거든요. 저 정도로 완벽하게 준비를 해가지고 이 리딩장에 나오다니 깜짝 놀랐습니다. 뭐 현장에서는 뭐 그 몰입을 하고 있으면 옆에서 말 붙이기가 힘들 정도로 그 몰입하고 있는 모습에 좀 숙연해지기도 했고, 유독 감정씬이 많다 보니까 지원 씨가 옆에서 저희들이 해야지, 해야 될 일은 그런 지원 씨의 감정을 어, 잘 몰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일, 그 정도 역할뿐이었고요. 워낙에 알아서 잘 하니까. 그리고 김지원 씨의 모습에 촬영장에서도 많이 감동받았습니다. 정말 견줄 수 없는 최고의 여배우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어, 그런 그런 에, 장면을 넣어주신 감독님한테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뭐 에, 제가 영화가 거의 처음 두, 두 번째 영화가 올드보이였는데 어, 기억도 새로웠고 또 어쨌든 음, 또 그 장면이 또 조금 어, 재밌게 잘 나온 것 같아서 예, 감독님한테 감사드립니다.
어, 제가 조선명탐정을 드라마를 마치기 전에 대본을 받았었는데요. 근데 어, 말씀하신 것처럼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은 캐릭터라서 어, 해보고 싶다, 굉장히 매력 있는 캐릭터라고 느껴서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더불어서 두 분과 김석윤 감독님도 함께 작업을 해보고 싶은 욕심에 이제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도 많이 되고 첫 사극이다 보니까 우려되는 부분들이 많았는데 그런 부분들은 아무래도 감독님이랑 초반에 리딩을 하면서 많이 맞춰가고 또 현장에서 그때그때 선배님들께서 많이 도와주시면서 촬영을 해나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 저도 스크린으로 제, 보는 제 모습이 그렇게 익숙하지도 않아서 어, 보면서 아쉬운 부분도 있고 또 어떤 부분은 또 좋은 부분들도 있고 그래서 사실 이렇게 칭찬해 주시는 게 저는 어, 굉장히 어, 과찬이신 것 같고요. <laughs> 어, 그냥 다행히 잘 마쳤고 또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지금 예, 가지고 있습니다.